안녕하세요. 보상받는 맞춤보험 박병규입니다. 오늘은 보험 가입 시 꼭 알아야 할 계약 전 알릴 의무 고지 대상 기간에 대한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보험 가입하실 때 과거 병력을 언제부터 언제까지 알려야 하는지 헷갈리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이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 기존의 문제점. 지금까지는 많은 분들이 고지대상 기간에 대해 혼란을 겪으셨습니다. 예를 들어 3개월 이내에 병력을 알려야 한다고 할 때 정확히 어느 날짜부터 어느 날짜까지인지 불분명했죠. 2. 실제 사례 소개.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한 고객님이 2024년 10월 8일에 보험에 가입하면서 7월 8일에 당뇨병 검사 기록을 고지하지 않았어요. 3개월이 지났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보험사는 이를 고지 대상 기간으로 판단했습니다. 누가 맞았을까요? 3. 개선된 내용 설명. 이제 이런 혼란이 해소됩니다. 새로운 기준에 따르면 최근 3개월 이내라고 하면 청약일로부터 정확히 3개월 전일부터 청약일까지를 의미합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4월 1일에 보험 청약하시면 1월 1일부터 4월 1일까지의 병력을 알려주셔야 합니다. 4. 기대 효과. 이렇게 기준이 명확해지면서 두 가지 좋은 점이 있습니다. 첫째, 소비자 여러분들의 이해도가 높아집니다. 둘째, 불필요한 민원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무리. 이제 보험 가입하실 때 과거 병력 고지 기간으로 고민하지 마세요. 오늘 설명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보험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당 내용은 25년 4월 1일 변경 약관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참고, 금융감독원 보도자료.